물. 응. 에이? <laughs> 트림이 나온 것 같은데?
네.
어, 앉아서 마셔. 아빠 오고 있대. 일로 와. 일로 오시오. 리아 물 마시는 거 보여줘. 카 해줘. 너 이거 옷 갈아입어야겠다, 그치?
왜?
왜 젖었는데?
아니야.
왜 젖었는데?
아니야, 나는 이렇게 하고 싶으면 괜찮아.
응. 드라이기로 말리던가. 엄마 바로 말려줬어야 되는데, 그치? 엄마 리아 돌보느라 정신없었네. 리아가 감기 기운 때문에 약도 먹고 물도 마시고 있어. 카 해봐. 뚜껑 닫아줘.